아, 까비.
좋아.
아, nice, nice, nice. Nice 타이밍.
나이스 민석.
여기를 못 봤는데. 바깥쪽 길인 줄 알았는데 안쪽까지. 아, 나이스.
민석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앞에, 앞에, 앞에. 볼, 볼.
아, 아니다. 씨. 아프지? 전부 다 출발해.
막아줘, 우찬아. 한 명 나가야 돼.
오. 수민. 어, 비었다.
가야 돼, 가야 돼. 발 뻗지 말고, 발 뻗지 말고.
나이스 민석. 혼자 해야 돼.
오, good이야.
오지마, 오지마.
승열 때려도 돼.
아, 나이스 승열.
버려, 버려.
민석 good.
어디서?
민석 good.
승열 한번 앞으로 잘라 들어와봐.
안 들릴 것 같아. 안 들릴 것 같다고. 이거리는 안 들리는데, 씨발, 저거리 들리네. 그래, 임마. 뭐라 했어? 세 번 물어보고 못 때려, 씨. 이 말은 10번 해야 된다.
그냥 볼, 그냥 볼, 볼, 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민서 간다, 민서 간다.
하비, 하비, 형이야, 볼. 아, nice, nice, nice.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대!
아, 까비. 까비, 까비, 승현 까비.
이거 뭐라 이제?
됐다. 나이스. 아! 민성아 움직임 좋아. 때려!
천천히, 천천히 하라고. 뺏겨도 되니까, 씨.
그래야 돼 알잖아, 진짜. 바짝, 바짝, 바짝. 홍구야, 니꺼, 니꺼.
조용히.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연규가 까비 까비 하니까 김 개빠진다. 너 잘못이다. 내가 잘못했다.
민서가 상처 너무 속이지 마.
그럼 주혁아 가자.
아. 그냥 뛰어야 돼요. 아, 이거.
민서가. 나이스, 나이스.
지현아.
민서가 리턴 패스 보는 거 잡아줘야 된다. 공 받아.
발로 치라, 지현아.
밀리지 마, 성우. 성우 밀리지 마, 그렇지. 아, 까비.
민서 가야 돼.
얘들아, 밖에서 뭐라 하지 마라.
수미 교체
어. 민석이 교체 준비. 성호랑
지금 나와야지.
창환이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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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성호랑.
민석이랑
민석이랑 성호. 민석이 친구랑 창환이.
민석 지금 나오자.
어, 민석아, 성호랑.
받아줘, 홍 받아줘야 돼.
홍구야, 같이 올라가줘. 조금만 니 좀 더 빨리 가줘야지. 그래야 수 게임이지.
홍 마무리. 아.
에이.
나이스.
재현아, 이거 하고 바꾸자.
누구, 민석이 친구? 아, 조금만 더 보자. 어, 보자 좀. 조금만 더 보자.
나가.
대영아, 니는 좀 더 여유 있게 해줘. 니가 4초 안에만 해결해줘. 니까지 급하면 안 돼.
진짜 찾아봐. 니가 받으면 괜찮아.
대영아, 니는 여유 있게.
그대로 보면 돼. 그대로 보면 돼. 버려도 돼.
줄 때는 빨리 주고 니가 템포 조절해야 돼.
중앙에 막아줘. 사이드 버려.
새로 오신 분 이름 뭐야?
재현이.
재현.
친다 친다.
대영 나이스.
대영이 오늘 좋아. 계속 계속 좀 막아줘. 세이브 세이브 해줘봐.
한번 가봐줄까 내면.
중앙만 막아줘.
5m 봐줘.
붙어야 돼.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어.
아, 대영이고.
한 거야, 한 거야.
아, 대영이 나이스.
한 거야. 네가 스크린 콜 해줘.
내 옆으로 와요.
교체 교체 교체.
스카웃. 나이스.
재현씨 수비거리 1m 유지해. 1m 자기 거랑은 1m 1m 1m까지. 1m 1m 유지해.
형구 형. 형구 간다 간다.
에이.
오, 나이스. 아, 까비.
바꿔 꼭 바꿀게. 오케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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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재현씨, 재현씨 교체.
성우 나이스.
왜 세 턴이야? 우리 세 개가 못했나?
처음에 첫 쿼터 하나, 두 번째 쿼터 두 개, 지금 쿼터 두 개.
지금 세 번째 아니잖아.
지금 두 번째. 그래서 3대 1.
자, 해서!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술 무빙, 야! 거기서 오지 마! 그래. 무빙만 그래. 그렇게 들고 가서 패스해, 창환아.
승렬아.
자, 얼굴 들어.
얼굴 고개 들어요.
승열아, 지켜!
얼굴 들면 이래 들이.
어.
오!
얘들아, 어렵게 하지 마.
승열이 교체 준비!
형 나가, 형 나가줘.
걸어준다, 홍구야. 그다음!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나?
승열이. 주영아, 들어가라.
주영아, 주영아, 주영아.
아, 명규 들어가라. 주영이랑 명규, 주영이랑 명규 들어가.
빨리 준비해, 빨리 준비해.
주영아, 뒤에 잘 봐. 어이, good.
야, 근데 라인에서 좀만 떨어져 주자. 우리가 저기 가 있을 거 아니면.
가자, 명규야, 니 커버.
영규, 니 늘. 영규, 니가 데리고 들어가. 영규야, 콜! 계속 콜!
오.
됐다,
잡아놓고!
어이.
영규, 수비, 수비 집중해, 수비.
최준 지린다.
영규야, 그때 한번 굴려놓고 살짝 밟아놓고 해도 되잖아.
그렇지. 오,
영규야, 앞자리 보고! 앞자리 먹어서 네가 밀고 가! 그래!
못 믿노, 씨.
명규야, 뻗지 마. 명규야, 뻗지 마.
앞으로 내려와! 주영이랑 명규 다!
형 나가야 돼.
주영아, 나가, 주영아, 쭉 나가. 주영아, 쭉 나가주면 돼.
오늘
내려, 내려, 내려. 하프해, 명규야, 하프해. 알겠습니다.
따라가자. 우리 지고 있어.
가자, 가자, 먹자, 먹자.
성호, 대영이도 있잖아. 에이.
명규야.
영규, 볼 봐야지.
나가, 주영, 나가.
내려와, 내려와. 주영아, 더 빨리.
아, 나이스.
가! 가! 돌아서 가!
때려!
Thank you.
아니, 판단이 안 나네.
아, 근데 이게 상황이
창환아, 깊게 넣어! 발 끝까지, 공 끝까지 보고!
오, 대영, 대영. 대영 내려.
창환아, 주영이한테 볼 어떻게 달라 그래?
아, 막공 아니야?
어.
파워까지 돼! 파워까지 할 수 있다!
와, 진짜, 진짜 뭐한다.
맞았어.
와.
까비, 까비.
대영아, 그때 그냥 네가 올라가라. 파워까지 네가 이거 할 수 있잖아.
명규야, 하프, 주영아, 하프.
끝났어.
가자, 가자, 먹자, 먹자. 가, 가, 창환아, 가, 가지. 지고 있어, 지고 있어. 타이트하게 보자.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